무슨 일 있습니까? 아까 수업 때 전혀 집중하지 못하던데요. 내 수업 중 딴 생각을 하는 배짱은 어디에서 왔나 궁금해서 그랬습니다. 유일하게 과제를 안 낸 학생이 할 말은 아니군요. <laughs> 그래서 무슨 일이 생긴 게 맞습니까? 생각할 것이 많다. 돌려 말해봤자 유익한 대답은 얻지 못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물어요. 나에게서 뭐가 그렇게 궁금한데요? 독촉하기를 바라는 겁니까? 당신이 나에게 해줄 것이라. 내가 대답하지 않으면 어떡할 겁니까? 내가 대답해 줄 수 있을 때 답하면 안 되겠습니까? 당신이 알아주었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아프지 않길 바랍니다. 하지만 당신은 분명 자기 자신을 버리면서까지 날 도와주려고 할 거거든요. 그럴 수 있다고 답하면 도와줄 것 아닌가요? 그러니까 안 할 겁니다. 그 대답. 나에게 이걸 물어보고 싶어서 수업 시간에 그렇게 표정이 안 좋았던 겁니까?
가장 간단한 방법은 기록해두는 게 있겠죠. 대답을 바란 거 아니었습니까? 나처럼 수첩을 들고 다니는 수도 있겠고, 어플에 적어두거나 녹음하는 게 가장 간편할 거예요. 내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들어오세요. 자문 의뢰하러 오신 겁니까? 괜찮습니다. 종종 제 수사를 도와주는 친구니까. 어, 조금 오래되었군요. 교수들에게는 전달된 게 전혀 없는데. 자료는 이게 전부입니까? 친했던 사람입니까? 그러죠. 이곳에서 흔적이 사라진 게 맞습니까? 게다가 사라진 시각은 오후 9시. 인적이 아예 없을 시간은 아닌데. 굳이 사각지대로 걸어갔다는 말입니까?
일주일 전 일어난 일인데다가 학생들이 주로 다니는 지름길이라면 큰 흔적은 발견하기 어렵겠군요. 이 실종자 말입니다. 두 사람 스타일링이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만 돌아가죠. 이곳에서 얻을 건 없어 보이네요. 고맙습니다. 아직 못 본 자료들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다니. 많이 늦었으니 데려다 주겠습니다. 아, 돌아와서 조금만 더 보려고 합니다. 조금이면 돼요. 수고 많았습니다. 잠깐만 기다리고 있으면 차를... 내가 놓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만 알아내면.
그 고등학생을 아까 사건 파일에서 봤습니다. 실종자가 유일한 가족이더군요. 경찰은 믿을 수 없다. 내가 3년 전에 했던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나 역시 처음엔 실종이었고 결국에는 죽어서야 만나게 됐죠. 당신은 모릅니다. 이게 얼마나 초조한 건지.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게 아닌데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한다는 게 어떤 건지. 당신. 당신이 가장 무리하는 것 같은데 아닙니까? 탐정사무소 일에 학교까지 다니느라 바쁠 텐데 엄마 일까지 조사하려면 힘들지 않습니까? 제 수업이 마냥 재미있지만은 않을 텐데. 정신없이 지내면서 하루하루를 버틴다라. 몇 년 전 제 모습과 똑같군요. 그건 다행이군요. 암호화 프로그램? 당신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실마리인 것 같은데. 수수께끼 프로그램?
하고 싶은 말을 암호로 전한다. 참신한 발상이군요. 이제는 물어볼 수도 없는데 그건 안타깝네요. 암호, 수수께끼 프로그램. 저와 아버지도 수수께끼로 소통을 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종잡을 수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럴 겁니다. 어느 날은 미분을 이용한 퀴즈가 나왔습니다. 11살에게 낸 문제였죠. 그런 걸 염두에 둘 정도로 친절한 사람이 아니었으니까. 그래도 꽤 재미있었습니다. 퀴즈를 풀면 풀수록 퀴즈 너머에 아버지가 보였거든요. 알게 될 겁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 내가 가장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이의 또 다른 모습을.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저는 꽤 유능합니다. 당신이 모르는 것 같아서 한 말입니다. 나를 써먹을 수 있는 분야는 다양합니다. 당신이 아는 것처럼 자료 분석이 필요할 때 불러도 좋고, 수수께끼가 막힐 때 불러도 좋아요. 경험자니까. 실종자가 유일한 가족이더군요. 경찰은 믿을 수 없다. 내가 3년 전에 했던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나 역시 처음엔 실종이었고 결국에는 죽어서야 만나게 됐죠.
당신은 모릅니다. 이게 얼마나 초조한 건지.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게 아닌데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한다는 게 어떤 건지. 뭐든 좋으니까 혼자 다 껴안지 말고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혼자 견디지 말아요.
오늘 늦게 들어왔네. 책 읽고 있었는데 차 소리가 나길래 봤더니 네가 왔더라고. 아직 안 자면 가도 될까? 알겠어. 간식거리 들고 갈게. 밤인데 배고플까 봐 속 따뜻하게 하라고 간단한 스프 정도만 들고 왔어. 먹으면서 잠깐 얘기할까? 먹으면서 잠깐 얘기할까? 아까 데려다 준 사람 누구야? 걱정하게 해줘. 무슨 일이 있으면 함께 고민하게 해줘. 나를?
고마워. 조금 평범하지 않은 부탁 하나 해도 될까? 음, 조금 뜬금없긴 한데 나와 같이 파티에 참석해줘. 며칠 뒤에 자선 파티가 열려. 내 소속사가 속해 있는 재단에서 여는 거라 꼭 참석해야 하는데 파트너가 필요하거든. 그래, 맞아. 그래서 더더욱 네가 함께 가면 좋겠어. 괜찮아. 큰일 날 것 없으니까. 나와 붙어 있기만 하면 돼. 문제 없어. 내일 드레스도 고르고 액세서리도 사러 갈까? 어, 난 네 도움이 필요한데. 3시간 정도? 진짜 같이 가주는 거지? 아, 그거라면 내가 축하 연주를 부탁받아서 말이야. 좀 오랫동안 떨어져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미안해. 안 그래도 그게 부탁과 관련이 있어. 그곳에서 자선 경매도 진행하거든. 꼭 낙찰받아야 하는 물건이 있어서. 음. 그런데 나는 재단 관계자라 경매에 참가할 자격이 없어. 그래서 너에게 부탁하려고 한 거야. 좋아. 그럼 드레스부터 고르러 가볼까? 그래. 가자. 너는 백화점만 오면 운동화가 최대 관심사였으니까. 옷을 사준다고 해도 편한 옷만 보러 가고.
예뻐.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다른 것도 입어보고 결정하자. 안 돼. 하여튼 안 돼. 추울 수도 있어. 아니, 정말 예뻐서. 음, 진짜 예뻐. 그 어떤 것보다도 아름다워. 진짜로 경각심이 부족하다니까.